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상담의 중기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해요. 지난 시간에는 초기 과정을 살펴보았는데, 이제 그 초기 과정에서의 그때 우리가 비행기의 이륙 과정에 비교했었죠. 이제 이륙 과정이 스무스하게 잘 이루어지면 이제 비행기의 비행 과정, 즉 이제 상담으로 치면 중기의 과정이 시작되게 돼요. 물론 이 경계가 무슨 뭐 선을 그어놓은 것처럼 명백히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중기로 들어선다고 하면 어, 초기에 초기 그때 초기 단계에서 해야 될 과제들이 대부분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내담자와 상담자 간의 라포가 어느 정도 형성되면서 이제 중기 과정을 통해서 이제 라포가 더욱더 이제 치료 동맹이 더욱더 공고하게 발전되고 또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더 적극적으로 내담자의 문제를 해결해가는 그런 단계가 시작되는 거죠. 그럼 오늘은 좀 중기 과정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걸로 할게요. 일단 중기 과정의 과제를 살펴보는데, 일단 이제 초기 과정에는 그 내담자가 가지고 온 문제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어, 부분을 탐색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quick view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quick view면서 오버롤. 요게 이제 어떤 초기 과정에서의 내담자를 문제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빨리 휘리릭 전반적인 거를 본다고 생각하면 돼요. 중기 과정에 와서는 이제 좀 더 깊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내담자의 문제를 좀 더 깊게 탐색하고 문제를 탐색하고 문제와 관련된 요인들, 그런 것들을 탐색하죠. 이런 요인에는 과거의 어떤 요인도 있고 또 지금 현재 어떤 것들이 또 요인이 되기도 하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탐색해 나가면서 내담자는 그 문제에 대한 통찰, 새로운 관점, 새로운 관점을 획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통찰이라고 하면은 기존에 이 사람이 이제 병리적이라고 한다고 하면 병리적이면 병리적일수록 모든 것이 경직되어 있죠. 생각도 경직되어 있고 감정도 경직되어 있고 행동 역시 굉장히 경직되어 있죠. 예를 들어서 사고가 경직되어 있다는 것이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내가 항상 보던 대로, 보던 대로 본다. 그러니까 내가 항상 생각한 대로 생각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어떤 사고가 이런 틀 안에 항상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외부로부터의 어떤 자극, 외부로부터의 어떤 것들이 자극이 주어져도 이 틀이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예전 거를 계속해서 반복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 통찰이라는 거는 이제 이런 경직된 것들이 조금 조금씩 유연해지면서 새로운 것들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걸 의미하죠. 그러면 이제 정말 굉장히 관점이라는 게 새로운 관점이 유연해지고 또 관점이 확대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기 과정에는 그런 이제 것들을 내담자가 더 많이, 더 깊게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또 그런 통찰이 이루어지면 그에 따른 행동의 변화, 또 수반되겠죠. 특히 이제 정신분석 같은 경우는 이 통찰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래서 이 통찰이 행동의 변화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보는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중기 과정에는 이런 새로운 시도들, 적응들, 이런 것들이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새로운 시도나 적응을. <clears throat> 근데 또 중기 과정에서는 우리가 이제 상담 기술을 배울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 생각해 보면은 이제 우리가 초기 과정에는 어떤 기술을 사용한다고 했죠? 초기 과정에는 이해하기, 이제 기본적인 어떤 기술이죠. 이해하기 기술이라고 보면 돼요. 그런 기술을 많이 사용한다면 드러내기 기술은 조금 더 어려운 기술이라고 할 수 있죠. 내담자에게 그닥 때로는 그렇게 편하게 받아들여지지만은 않는 내담자가 회피하고 있는 것들을 내담자가 볼 수 있도록 도와주거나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병리적인 어떤 현상을 또 드러내거나 또 내담자에게 어떤 내담자가 연결시키지 못하고 있던 것들을 연결시켜주거나 그런 것들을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드러내기 기술이 많이 사용이 되죠. 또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중기 과정에서는 이제 정서적인 측면의 변화도 생기고 또 이제 뭐 대처 기술의 습득 같은 것도 중기 과정에서 많이 이루어지게 되죠. 중기 과정에서는 그러니까 초기 과정에서도 내담자와 상담자 간의 역동이 있죠. 근데 중기 과정에 들어가면 이런 역동이 굉장히 진해진다. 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제 내담자가 가지고 있던 어떤 이제 내담자가 이제 우리가 내담자가 가지고 온 문제를 상담에서는 이제 호소 문제라고 하는데, 그 호소 문제가 사실 이제 우리가 생각하면 이 호소 문제가 이거 이제 상담실이라고 생각하면 상담실 밖에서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문제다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근데 사실 이제 많은 경우에 내담자는 이 밖에서의 문제를 상담실 안으로 가져오게 돼요. 무슨 말이냐면 상담자와 내담자, 요 두 사람의 관계의 역동, 여기로 이 밖의 문제가 들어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 중에 일예가 이제 저항이라는 건데, 저항이라는 거는 이제, 그러니까 내담자가 양가 감정을 느낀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담에 들어오는 내담자는 항상 이 양가 감정을 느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담자는 물론 다 이게 참 그러니까 내담자에게는 상담이라는 게 사실 되게 쉬운 것이 아니거든요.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사는 거는 되게 익숙한 일이죠. 하지만 이제 그 익숙한 일을 뒤로 하고 익숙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길이 나를 어디로 인도할지도 걸어가 봐야지만 아는 길이 바로 상담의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하는 거에 있어서 상당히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이제 저항이라고 하면은 치료에 반하는 모든 행동을 저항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요 양가 감정, 위의 양가 감정을 이제 한마디로 행동화한다라고 볼 수 있죠. 그거를 이제 상담자에게 표현하고, 그러면은 이제 그 감정을 언어화하고 표현하고, 풀어나가고 해소할 수가 있는데, 사실 그거 자체가 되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많은 경우에 내담자는 이런 양가 감정을 언어적으로 표현한다기보다는 어떤 이제 행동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자기가 뭐 이거를 의식적으로 내가 뭐 이렇게 한다, 그런 경우보다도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항의 종류에 상담 구조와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 상담의 시간, 공간, 비용 등과 관련된 내담자의 행동이나 요구가 있죠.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시간.
자꾸 늦는 거예요. 자꾸 지각. 상담이 2시에 시작한다고 했을 때 자꾸 2시 20분이나 돼야지 상담에 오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예를 들어서 뭐 한 번, 아, 차가 너무 많이 밀려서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이런 행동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반복된다고 하면, 이게 두 번을 지나서 반복되기 시작하면 상담자는 여기서 그냥 아 그래 차가 늦어서 그렇구나, 아 오늘은 또 무슨 사정이 있어서 그렇구나, 내일은 또 그거 다음번에 또 무슨 사정이 있어서 그렇구나, 이렇게 내담자가 이야기하는 대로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있는 것은 상담자가 잘 그거를 캐치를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저항을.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이런 것들이 예를 들면 지각이나 또 상담 회기를 빠지는 거, 상담 회기를 빠지는 그런 행동, 이런 것들이 아, 내담자가 뭔가 언어로 표현하지 못하는 양과 감정이 있구나. 그게 뭘까라는 것들을 이제 내담자와 탐색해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담자는 시간에 대한 부분도 많이 이제 그런 시간에 관련된 행동도 많이 하고, 또 공간과 관련된 것들을 요구하기도 해요. 여기서 상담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상담실은 좀 너무 답답해요. 상담실에서는 얘기가 잘 안 돼요. 음? 상담실을 옮겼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들. 또 비용과 관련돼서 또 비용을 제때 잘 지불하지 않거나, 이런 구조 관련한 것, 내담자의 행동들이 물론 이제 상담자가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여러 가지 생각도 들고 감정도 느끼겠지만 이런 것들이 내담자의 저항적인 측면이라는 걸 이해할 필요가 있죠. 또 상담 관계 관련해서도 내담자의 저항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상담자와 보다 사적인 관계? 아, 선생님이랑 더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우리 상담 마치고 선생님 차 한잔 하실래요? 그런 어떤 행동이나, 또는 이제 어떤 내담자 같은 경우에는 먹을 거를 싸가지고 들어오는, 상담실 내로 들어오는 그런 내담자도 있어요. 물론 뭐 차 한 잔을 들고 들어오는 거는 뭐 생각할 수 있죠. 그럴 수도 있다고. 근데 어떤 내담자는 아예 뭐 도시락을 사가지고 들어와서 배고파요. 저 먹으면서 해도 되죠? 뭐 이런 얘기를 하거나 이제 그런 것들이 이 상담의 과정을 다 방해하는 어떤 행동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어, 그냥 단순히 내담자가 배가 고파서 그렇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뭔가 이 내담자의 이 상담에 대한 여러 가지 양가 감정이 있구나라는 거를 상담자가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좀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제 중기과정의 역동 중에 또 이제 전이라는 게 있어요. 전이라는 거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과거의 주양육자, 뭐 보통은 이제 과거의 주양육자라 그러면 부모겠죠. 이 주양육자의 이제 관계 패턴, 이게 제가 아까 내담자는 밖의 문제를 상담실 내로 가져온다 그랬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과거의 관계 패턴, 과거의 관계 패턴을 현재 상담자의 관계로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나 모습을 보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 밑에 역동은 같은 것이죠. 물론 이제 여기에 있어서 이제 내담자가 전적으로 내담자의 어떤 관점이 왜곡되었냐. 그래서 이제 전이는 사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상담자를 이제 그 과거의 부모와 같은 이렇게 비슷한 대상으로 보고 부모와의 관계에서 있었던 어떤 사고나 감정이나 어떤 소망이나 이런 것들을 상담자에게 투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는 이제 상당한 왜곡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요즘에 이제 상담에서는 이 전이라는 게 내담자의 전적인 어떤 왜곡이라고 보기보다는 어떤 상담자의 이런 전이가 일어나는 데 있어서 상담자가 어떤 것들을 촉발하거나 기여한 부분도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어떤 내담자뿐만이 아니라 상담자도 같이 기여해서 이러한 전이라는 현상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라고 보는 견해가 더 전반적이죠.
어쨌든 이제 중기 과정에서 보면 이런 저항도 많이 일어나고 또 이제 사실 이제 크게 보면 이 저항의 카테고리 안에 전이가 들어가긴 해요. 이게 좀 어려운 얘기인데 뭐 이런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뭐 굳이 몰라도 돼요. 저항이라는 게 일어나고 또 이제 전이의 역동이 상담자와 내담자 관계에서 펼쳐지죠. 그럼 전이가 있으면 항상 역전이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내담자의 관계 역동에서 상담자 역시 망부석이 아니라는 거죠. 돌부처가 아니, 뭔가 이렇게 그 뭐죠? 이렇게 돌부처가 아니라는 거예요. 상담자 역시 여러 가지 감정도 들 수 있고 내담자와 같이 있으면서 어떤 환상을 본다기보다는 떠오르는 거죠. 어떤 환상이 또는 어떤 소망도 어떤 욕구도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상담자가 내담자에게 가진 이런 것들, 이제 이 부분에서는 이제 과연 이런 역전이가 이제 내담자가 촉발한 것이냐. 그러면 또 상담자의 어떤 자기의 미해결 과제라고 할까요? 어떤 상담자의 미해결 과제 이런 것들이 또 여기에 내담자가 촉발했지만 또 상담자의 그런 미해결 과제가 이런 역전이를 느끼는 데 있어서 기여한 것은 아닌가. 그래서 또 전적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전적으로 내담자 거라고만 보기는 또 어렵다. 이 역전이에도 내담자 것도 있고 상담자 것도 있고 상담자에게서 유래하는 것도 있고 내담자에게서 유래하는 것도 있다. 뭐 이렇게 보는 견해가 요즘 전반적이라고 볼 수 있죠. 오케이. 그럼 중기 과정에는 이런 이제 강렬한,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이 중기 과정에 굉장히 강렬한 어떤 역동이에요. 그래서 이런 역동을 어떻게 다루느냐. 이런 역동을 이거는 사실 피해 갈 수도 없고 또 피해 가서도 안 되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역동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이, 아, 왜 내 상담 세션이 왜 이렇게 스무스하게 진행이 안 되지? 아이고, 내가 이런 내담자를 만나서 너무 힘들다. 이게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항 이런 것들은 그냥 이제 상담 과정에 이제 양식과 같은, 그러니까 이제 늘상 일어나고 일어날 것을 또 기대해야 되고 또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이것들을 다루는 것 자체가 바로 상담에서의 핵심적인 과정이 되는 거죠. 근데 중기 과정 굉장히 상당히 굉장히 중기 과정이 뭐 이렇게 스무스하게 막 이렇게 가지 이런 게 아니라 중기 과정이 굉장히 이 역동이 물론 이렇다는 얘기가 상담 시간 동안에 뭐 감정의 기복이 막 있건 꼭 이런 걸 의미하진 않아요. 그러나 이 이제 세션은 조용할 수 있지만 그 역동은 또 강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중기 과정 동안에는 이런 강렬한 역동을 상담자가 잘 다뤄가야 되죠. 그쵸. 이 중기 과정의 도전이 바로 이런 거예요. 이제 이런 역동을 다루는 과정에서 지지하기와 드러내기 기술을 어떻게 적절하게 사용해서 이것을 균형을 맞추느냐. 또 이제 초기에는 약간의 이제 긍정적인 이제 상담자를 내담자가 조금 긍정적으로 보는 그런 부분이 있죠. 초기에는. 그래야지만 또 상담에 내담자가 머무르게 되고, 그래서 꼭 긍정적으로 상담자를 보는 게 나쁘지만은 않아요. 물론 이제 지나치게 이상화하는 것은 이제 그것도 이제 다뤄야 할 이슈가 되지만, 이제 중기로 가면 이제 내담자가 상담자에 대해서 어떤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이제 다룬다라는 거 이게 상당히 되게 어려운 일이죠. 이런 부정적인 감정이 상담실 밖에 어떤 타인을 향하고 있을 때, 이거는 그래도 다루기가 쉽죠. 하지만 이런 부정적인 감정이 상담자를 향하고 있을 때, 요때는 좀 굉장히 많은 도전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걸 다루는 게 이제 사실 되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내담자가 상담자에게 분노하거나 상담자에게 굉장히 좌절감을 느끼거나 이런 것들이 또 표현될 때 상담자 역시 이런 것 굉장히 어떤 내담자 중심으로 생각하기가 쉽지 않죠. 때로 이제 상담자도 나는 그동안 너무너무 잘해줬는데 내가 그렇게 잘해준 거는 다 잊어버리고 나한테 분노한다. 상담자도 섭섭하기도 하고 상담자도 또 화가 나기도 하고 이럴 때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런 걸 잘 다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런 것들이 내담자의 부정적인 감정을 다루는 것들이 쉽지 않은 거라는 거예요. 또 상담자가 아까 말한 것처럼 내담자에 대한 어떤 감정들을 느낄 때 이거를 좀 상담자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죠. 상담자는 내담자의 반응도 잘 살펴야 되지만 자기 자신의 반응도 잘 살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참 어려운 작업이죠. 자기의 내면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 부분 역시 섬세하게 잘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그 자기의 역전이를 그래야지만 이제 이걸 활용해서 이 내담자에 대한 어떤 측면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개입을 할 수 있고 이제 역전이를 잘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역전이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자칫 잘못 생각하면 내가 느끼지 말아야 될 어떤 감정, 내가 상담자인데 예를 들어서 상담자인데도 내담자가 어떤 얘기할 때 너무 지루하고 너무 따분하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런 감정도 충분히 들 수 있어요. 아니면 내담자가 어떤 행동이 그렇게 미워. 나도. 나도 부하가 나. 부하가 치밀어 올라. 나도. 그럴 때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상담자로서 내가 아직도 상담자로서 아직 멀었나 봐. 아직도 내담자한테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다니 나는 좀 더 수양을 해야 되나? 난 좋은 상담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런 감정들을 느끼는 것이 부적절한 것이 아니라 이런 감정들은 잘 성찰해야 되고 그것들이 내담자의 어떤 측면을 얘기하고 있는지 귀 기울여 들어야 되고 그것들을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 중기 과정의 도전까지 살펴본